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이민 정보를 안내하는 IAAG 해외이주입니다. 최근 이민 프로그램 중 가장 핫한 말레이시아 사바주 이민 프로그램. 사바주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관광지인 코타키나발루가 있는 주이기도 해요. 말레이시아는 크게 서말레이시아와 동말레이시아로 나뉘는데요. 사바주는 바로 동말레이시아에 위치해 있죠. 파라다이스 같은 해변, 깨끗한 공기, 천혜의 절경 등 자연 친화적인 환경은 물론 낮은 물가 등으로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수준 높은 국제학교들이 여럿 있어 조기 유학으로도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말레이시아는 주별로 서로 다른 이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사바주 이민 프로그램인 My Second Home 프로그램이 2025년을 새해를 맞이하여 새롭게 개편되었는데요. 사바주 이민을 앞두고 계시거나 말레이시아 이민을 고려 중이신 분들은 이번 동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사바주 이민 프로그램은 총 3개의 카테고리로 나뉘어 진행되게 됩니다. 카테고리는 실버, 골드, 플래티넘이 있습니다. 카테고리별로 동일한 조건도 있고 다른 조건도 있는데요. 먼저 모든 카테고리에 똑같이 적용되는 조건을 알아볼게요. 주신청자는 만 30세 이상이어야 하고 부양가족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부양가족은 배우자, 부모, 배우자의 부모, 만 21세의 자녀입니다. 그야말로 온 가족 이민이 가능하겠네요. 부동산 구매도 공통사항입니다. 사바주의 최소 60만 링깃 이상인 신규 고층 부동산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10년간은 매각이 불가하고요. 그런데 5년 후에 같은 가치의 부동산을 60만 링깃 이상을 지불하고 구매하시면 매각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주신청자와 모든 부양가족은 의료보험을 구매하셔야 하고 최소 체류기간은 1년간 누적 30일입니다. 누적으로 계산되니 연속으로 30일을 쭉 거주하지 않으셔도 되죠. 비즈니스나 투자도 가능한데요. 사바주 주민을 위해 일자리를 창출한다면 얼마든지 허용됩니다. 다음으로는 실버, 골드, 플래티넘 각각 다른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실버는 단독 신청자는 월 1만 링깃, 부양가족이 있는 신청자는 월 1만 5천 링깃에 해외소득을 증명해야 합니다. 골드와 플래티넘은 월 해외소득이 없어도 됩니다. 정기예금 금액은 실버는 50만 링깃, 골드는 USD 50만 불, 플래티넘은 USD 100만 불입니다. 비자 취득 시 예치한 금액의 인출은 취득 2년 후 말레이시아 내 주택 구입, 교육 및 의료활동 목적으로 예치한 금액의 최대 40% 인출이 허용됩니다. 비자는 실버의 경우 처음 발급 시 5년짜리 비자를 받게 되고 이후 갱신하여 5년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골드는 15년, 플래티넘은 20년 기간의 비자를 받게 되고 모두 갱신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주 신청자가 사망했을 경우 남은 비자 기간에 대해서 배우자에게 양도가 가능합니다. 실버와 골드는 취업이 불가하고 만약 취업을 하시려면 관련 패스를 요구해야 합니다. 플래티넘은 취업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2025년 새롭게 개편된 말레이시아 사바주 이민 프로그램에 대해 알려드렸어요. 말레이시아 본토에 비해 좀 더 수월한 조건으로 이민이 가능한 사바주 이민 프로그램 My Second Home 프로그램의 이름처럼 사바주를 두 번째 고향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 사바주 이민, 말레이시아 이민 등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IAAG 해외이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이민 성공의 파트너 IAAG 해외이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